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아내가 사이비 종교에 심취해 있어서 이혼을 고민한다면 초종교대학원 시간입니다. 네, 초종교대학원은 종교를 초월하여 종교를 객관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게 돕는 유튜브 대학원입니다. 네, 이 사이비 종교에 심취해 있다. 네, 이혼을 고민한다. 일단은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네, 아내가 사이비 종교에 심취해 양육은 뒷전인데 이혼하려고 합니다. 네, 이런 내용인데요. 일단은 법적으로 보면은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는 이혼 유착 사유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혼 사유는 되지 않아요. 하지만 과도한 종교 활동으로 인해 가사가 소홀히 됐다면 그것은 이제 가능하다. 네, 이게 이제 법적인 해석이고요. 일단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인성학적으로 이렇게 접근해 보면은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일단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자신의 정신적 주권을 갖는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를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켜보면은 내 안에 나의 생각이 있고 나의 감정이 있고 나의 기억이 있어요. 그쵸? 예, 그래서 내 안에 자아가 있습니다. 자아. 그걸 에고라고도 하죠. 그래서 내 안에 자아가 있어요. 자아. 그 내 안에 나와 대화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에 내 자신과 내 자신의 생각을 읽어보고, 그리고 나의 감정을 느껴보고, 그리고 나의 기억, 잠재적 의식들을 느껴보는 과정을 통해서 나와 대화하고 나와 만나는 시간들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나의 주인이 나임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주권입니다. 주권. 나라의 주권을, 우리나라의 주권을 중국이 가지고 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이것처럼 나의 주권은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지. 뭐 그 어떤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종교 지도자가 나의 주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은 나의 인생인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답게 살아가야 되고 나를 찾아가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이 세상은 우리 정신의 주권을 빼앗아 가려고 뭐 거대 양당도 그렇고 정치인들도 그렇죠. 그리고 TV 틀면은 광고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죽을 때 우리가 후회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나를 잃어버리고 살았구나. 나는 나답게 살지 못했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육도 마찬가지고요. 나 자신을 꽃피우게 하는 게 그게 교육인 거예요. 물고기를 보세요. 물고기. 물고기가 물에서 헤엄치고 있는 게 물고기 다운 거죠. 물고기가 뭐 나무 위에 있다. 그럼 물고기답지 않지요, 그게. 네. 그리고 우리가 그 새가 하늘을 날고 나무 위에서 지저귀고 이러한 모습이 그 새다운 거지. 뭐 새가 뭐 땅속을 파고 들어가 두더지처럼 있다든지 그러면은 뭔가 좀 새답지 않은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다운 게 무엇인가, 그리고 나 안에 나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 나를 만나다 보면 나를 만나게 되는 거고, 더 깊숙이 깊숙이 들어가다 보면은 진아를 만나게 되죠. 진아. 그 진짜 나를 만나게 되는데, 그 진아를 가지고 뭐 참나다, 이것을 뭐 신성이다, 또는 불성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한 겁니다. 우주심이다, 하늘심이다, 이런 얘기를 종교 쪽에서 많이 한 건데요. 결국에는 내 안에 존재하고 있는 그 신성이나 불성이나 우주심이나 하늘심이나 이 참나나 이러한 것들이 뭐냐면 그 속에 있는 게 양심인 거예요. 양심. 그래서 우리가 양심은 아주 신성하게 느껴지죠. 네, 그래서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 때 양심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돈을 선택하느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가 여기 이렇게 쥐고 있는 요 과일을 가지고 이 과일을 드세요. 네, 예, 건강에 좋습니다. 이거 양심적인 발언이에요. 그런데 요 과일이 뭐 예를 들어서 5억인데 이걸 먹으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요건 비양심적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요거 5억에 팔고 싶은 마음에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항상 양심적인 소리인가 아니면은 미혹적인 소리인가를 분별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과일을 드세요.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 네, 이렇게 말하는 건 양심적인 거지만 요 과일을 먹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뭐 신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미혹을 한다. 그러면은 그것은 우리가 미혹이다. 이렇게 분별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주권, 네, 나의 주권을, 그리고 나의 영혼의 주권, 나의 영성의 주권, 나의 정신의 주권을 바로 내가 성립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런 분들이 교회에 가든 절에 가든 어떤 종교를 믿는다 그러면은 분별력이 생겨요. 분별력. 그래서 어떤 종교 지도자가 사이비다 그러면은 분별이 되는 거죠. 아, 결정적인 순간에 저 사람은 돈으로 향하고 있구나. 결정적인 순간에 저 사람은 성을 착취하고 있구나. 또 어떤 사람들 보면은 그런 사람들 있죠. 뭐 나랑 성관계를 하게 되면은 뭐 영성을 얻을 수 있다. 또는 뭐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목적이 뭐예요? 구원이나 영성을 내세워서 성을 착취하려고 하는 거죠. 또 뭐 나를 위해서 봉사하면은 뭐 천국에 갈 수 있다. 이러면은 그 사람들은 노동력을 착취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인 상식의 범주를 벗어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내가 사이비 종교에 심취해 있다면은 종교적으로는 우리가 종교의 자유가 있지만 이로 인하여 뭐 자녀 양육이라든지 가정생활이 전혀 안 되면 법적으로는 이혼이 가능하지만 사실상 그 자녀라든지 그 남편이라든지 받은 상처들은 쉽게 아물 수가 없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유아기 때부터 자기 정신의 영혼의 영성의 주권을 내가 잘 확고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초종교대학원은 종교를 초월해 가지고 종교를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 네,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라는 이러한 정신, 이게 바로 사랑 실천이고 자비 실천이죠. 이걸 통해서 결국에는 우리 사회를 보다 선한 영향력이 많은 세상으로 만들고자 하는 그러한 취지에서 전개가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우리가 합리와 상식과 이성을 벗어나지 않는 그러한 범위에서 우리가 접근해야 되고, 항상 그런 의미에서 나와 가정과 사회와 국가가 보다 더 선한 영향력으로 인하여 행복한 세상이 된다면 그게 가장 중요한 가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